볼게요. 또 똑같네요. <laughs> 맵도 똑같고 방금 전판과 위치도 똑같은데요. 1시 김재훈 선수, 7시 박세정 선수입니다. 네, 맵도 방금 전판과 똑같고요. 위치도 똑같은 양 선수. 자, 보시는 분들 추천 좀 해주시고요. 질샷 안 하신 분 있으면 질샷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야, 심지어 pylon 짓는 것도 똑같습니다. 네, 방금 전판 이따 지었는데 똑같고요. 김재훈 선수도 마찬가지 똑같은 거의 뭐 비슷한 곳에 짓고 있어요. 선투 진초이기 때문에 투혼 이후에는요 진 쪽에서 초이스하는 건데요. 김재훈 선수가 투혼을 초이스했어요. 이번 판도 빌드가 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사실 프프만큼 빌드가 중요한 게 없어요. 저저보다도 더 빌드가 초반 어떤 빌드가 중요한 게 프프전이거든요. 네, 어떤 그 부분을 봤을 때 양 선수의 눈치, 어떤 빌드가 좀 구사가 되는지가 어떤 좀 가장 중요한데 방금 전판은 양 선수 모두가 21-2, 21-2 이후에 로보틱스를 지으면서 운영했거든요. 뭐 거의 비슷한 양상이죠. 선 4 이후에. 요즘은 뭐 사실요, 뭐 스폰빵 같은 경우는요, 뭐 ladder면 모를까, 스폰빵은 사실 초반 하드코어 zealot이나 구구게이트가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, 굳이 뭐 성포가 아니고 zealot을 두기 찍을 이유는 없어요. 없기 때문에 뭐 성포 양 선수가 또 하고 있고 똑같죠. 방금 전판 뭐 똑같은데요, 완전 비슷도 아니고요, 완전 똑같습니다. zealot 또 마주치죠? 야, 또 마주쳐가 싸우는 모습이고요. 설마 또 21-2?
야, 예, 방금 전판하고 뭐 거의 똑같은, 완전 똑같은 양상이에요. 자, 김재훈 선수 또 똑같은 21 2게이트 준비하고 있고요. 또 한 번 3시 쪽으로 돌려주는 센스까지. 이거에 당했었거든요, 방금 전판. 네, 또 당하면 안 되죠. 한 번은 당해도 두 번 당하면 그거만큼 안 좋은 게 없어요. 자, 아무튼 dragoon이 진격하고요. zealot은 좀 피 깎아둔 모습이고요. 자, 로보틱스. 저는, 예, 로보틱스부터 지어준 박세정 선수와 two gate부터 지은 김재훈 선수. 결국은 뭐 김재훈 선수가 병력은 조금 더 많을 수가 있는데요. 어떤 박세정 선수가 로보틱스가 먼저 지금 지어지고 있기 때문에, 예, 초반 병력 싸움에서 손해만 보지 않는다면 이후에 observer나 리버까지 먼저 준비할 수 있는 쪽은 박세정 선수죠. 3게이트네요. 좀 띄워줘야 되는데, 좀 띄워줘야 1로, 예, pylon 또 짓네요. 뭐, 옵저버 이후에 3게이트죠. 옵3겟. 이게 다크 맞춤이고요. 사실 뭐 요즘에, 예, 뭐 정석화된 빌드기도 해요. 많이 쓰죠. 맞춰가기 쉽다 뭐, 예. 지금 타이밍에 한 개 잃는 거 지금 되게 큽니다. 왜냐하면 김재훈 선수는 2게이트고 박세정 선수는 1게이트이기 때문에, 네, 저거 한 개 잃는 건, 예, 한 개가 없는 게 지금 되게 클 수밖에 없어요. zealot 피 깎아두고요. 자, 하면서 probe가 추가 못 오게끔 하는 건 좋은데, 이게 지금, 네, 본진 쪽을 막을 수가 있는지가 좀 중요한데, 따로 잡히죠? 한 기. 야, 이거 센스 좋았어요. 추가 못 오게끔 하는 거. 자, 쭉 밀고 올라가서 빌드 보면 좋겠죠? 아, 예, 일단 빼고 있는 모습이고요. 아무래도 뭐 맞춰가기, 뭐 어떤 빌드여도 맞춰갈 수 있으니까요. 예, 안전히 빠지는 모습이었고요. 자, 아무튼 멀티 김재훈 선수가 먼저 먹어요. 이게 로보틱스부터 지어서 그래요. 예, observer가 훨씬 빠르죠, 김재훈 선수보다. 이제 찍고 있는데 한쪽은 observer가 떠서 본진 쪽에 뭐 하는지 보러 가고 있어요. 자, 박세정 선수도 멀티 준비하면서 3게이트 물량 찍고 있습니다.
예, 지금은 싸워도 돼요. 김재훈 선수가 zealot이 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습니다. 자, 저는 네. 야, 그래도 무빙 컨트롤로 박세정 선수가, 야, 진짜 근데, 예, 지금까지의 구도는요, 김재훈 선수가 뭔가 좀 쫄아 있어요. 예, 컨도 좀 잘 안 되고, 박세정 선수가, 첫 번째 경기를 잡아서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, 네, 뭔가 좀 기세가 좋고 분위기가 좋은 느낌이 좀 있는 듯한 느낌이 좀 있어요. 예, 김재훈 선수가, 교전에서 조금씩 좀 손해를 보고 있는 느낌이, 예, 좀 들고요. 자, 이제 observer가 보죠. observer는 잡히면 안 돼요. 이제부터는 리버 찍어야 돼서 observer가 추가 못 찍거든요. 예, 그래서 observer가 잡힌 건 좀, observer가 잡히면 좀 되게 아쉽죠. 왜냐하면 이제 추가 observer를 못 찍기 때문에 리버 찍고 옵저버 찍어야 되거든요. 자, 멀티 활성화가 좀 빠른 쪽은 김재훈 선수인데, 예, 뭐 큰 차이는 별로 없어요. 예, 뭐 이 정도는 충분히 극복이 되는 정도여서요. 인구수 거의 비슷하죠. 54 대 53. 일단 소강 상태. 저는 박세정 선수가 게이트가 한 개가 더 많거든요. 예, 초반 3게이트 출발이었기 때문에 게이트가 한 개가 더 많아요. 자, 그리고 김재훈 선수가 one reaver 타이밍 한번 준비했는데, 여기서 좀 끊기면 김재훈 선수가 쑥 밀 수 있습니다. 리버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네, 좀 손해보면 쭉 그냥 지질 수 있어요. 셔틀이 없는 박세정 선수이기 때문에 셔틀이 있는 쪽인 김재훈 선수가 컨에 뭐 실수가 없으면 지금 충분히 미는 그림이에요. 저 셔틀 잡히고요. Rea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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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ver. 와, 박세정. 예, 아, 근데 밀 수 있겠네요. 예.
박세정 선수가 너무 좀 앞쪽으로 가 있었어요. 사실 뭐 본진 쪽에만 처박혀 있었으면 수비가 되는 그림이었는데, 예, 너무 좀 이렇게 세시 쪽 가다가 좀 손해보고 못 막는 <laughs> 상황이 되어버렸어요. 예, 그냥 본진 쪽에만 있었으면 이제 뭐 셔틀도 떴었고, 기본 물량은 뭐 박세정 선수가 조금 더 많았었기 때문에, 네, 수비가 문제가 없었는데 뭐 거의 게임 끝났죠. 일꾼도 좀 잡히고, 자, 추가 찍어주면서 게이트, 포게이트와 이제 뭐 아둔도 준비해도 돼요. 예, 아둔도 뭐 지어도 되고요. 조수생님 어서오세요. 빠지고 추가 오면 또 이제 싸먹기. 거의 뭐 게임은 끝난 것 같습니다. 아, 좀 아쉽겠는데요. 충분히 뭐 나쁘지 않은 그 분위기였는데 괜히 셋이 갔다가 좀 끊어 먹히고, 네, 끝나버렸어요. 멜로님 어서오세요. GG.